네, 이번에는 여당 입장 들어보겠습니다. 국민의힘의 장동혁 원내대변인 전화 연결합니다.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요번에 원내대변인 맡으셨죠?
장동혁입니다. 네,
네, 축하드려야 되는 겁니까? 어깨가 무거우시겠습니다.
어깨가 무겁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똑같은 질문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민주당이 박진 외교부 장관 해임 건의안을 발의를 했습니다. 어떤 입장이십니까? 물론 당연히 반대시겠죠?
뭐 한마디로 망신주기식 정치 공세, 꼬리로 머리 흔들기, 국민을 내팽개친 다수당의 폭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국익과 국민은 안중에도 없는 무차별적인 정치 공세입니다.
음,
사건의 본질은 편향적인 자막 조작으로 국익을 해치고 모든 성과를 덮어버린 것입니다.
음,
해외 순방 내내 더불어민주당이 보여준 모습은 외교 성과를 폄훼하고 또 실수가 나오기만을 기다리는 것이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성급하고 무차별적인 정치 공세를 펼쳤는데 이에 대한 반성은 전혀 없고 어, 자막 사건을 빌미 삼아서 국회 모든 상임위를 정쟁의 장으로 만들었습니다.
음, 음,
그리고 급기야 박진 외교부 장관의 해임 건의안까지 발의했습니다.
음,
어, 외국과 싸우는 장수의 갑옷과 투구를 다 벗기고 칼도 다 빼앗고 나서 가서 승리하고 돌아오라, 잘 싸우라 이렇게 하는 것과 뭐가 다른지 저는 <laughs> 이해할 수 없고요. 과연 더불어민주당이 국민, 뭐 국익, 민생 이런 것들을 외치고 있지만 실제로 그런 것들을 눈꽃만큼이라도 생각하는지 되묻고 싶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이런 일련의 행동들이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와 정언 유착을 덮기 위한 음. 꼼수가 아니기를 바랄 뿐입니다.
지금 그 민주당의 해임 건의안 발의는 결국은 그 런던에서부터 뉴욕까지의 순방 일정이 외교 참사였다는 규정에서 시작이 되는 거잖아요. 여기에 동의를 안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어, 외교 성과에 대한 진지한 평가도 없고 객관적인 평가도 없습니다.
네.
지금 자막 보도 사건을 계기로 해서 모든 성과를 덮고 사실은 박진 외교장관, 외교부 장관에 대한 해임 건의안도 그 전까지 대통령실에 사과하라, 사과하지 않으면 우리가 내일 해임 건의안 발의한다 라고 하더니 결국 해임 건의안을 발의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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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결국은 민주당이 연결시킨 것은 자막 보도 사건입니다.
음. 음. 음.
어, 그 사건을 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음. 그래요. 자, 근데 아무튼 국회 의석 분포로 보면 민주당에 의해서 처리될 가능성은 대단히 높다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건의를 받아들이면 안 된다 이런 입장이신 건가요?
뭐 저희 당에서는 그 해임 건의안을 받아들여야 될지 받아들이지 않아야 될지에서 당에서 그 말씀을 드리는 것은 적절치 않고요.
음. 네.
그것은 대통령께서 판단하실 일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조금 전에 진성준 의원 같은 경우는 이전에 해임 건의안이 가결 처리됐을 때 받아들이지 않은 경우는 딱 한 번 있었고 나머지는 다 받아들였다. 이 점을 강조하던데요.
뭐 아까 그 박근혜 정부 시절에 한 번 있었다 이런 말씀해 주셨는데 결국 이 해임 건의안이 과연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고 그다음에 정당성을 갖는 것이냐라고 하는 것은 국민들이 판단할 것이고 그런 여러 사정들을 감안해서 어, 대통령께서 정치적으로 결단하실 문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음. 음. 네. 음. 민주당이 예고한 해임 건의안 처리 날짜가 내일 이십구 일인데 공교롭게 이날 해리스 미국 부통령이 방한을 하거든요. 윤석열 대통령을
뭐 그리고 <laughs> 여당의 원내대표 연설도 예정돼 있는 그런 날입니다.
음. 네.
그런 여러 가지 것들로 어, 비추어 보면 건의안을 발의한 시기나 여러 가지 면에 있어서 이것은 그냥 망신주기식 정치 공세라는 것이 저희 여당의 입장입니다.
음. 아, 오히려 그날을 염두에 두고 지금 발의 시점을 조율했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어, 지금 뭐 이십사 시간 이후에 칠십이 시간 이내에 그러면 저희들이 선택할 수 있는 본회의 날짜는 결국 그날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음. 네. 음. 음. 근데 조금 전에 진성준 의원은 지금 이미 합의돼서 일정이 확정이 된 그 일정을 고려해서 아마 발의한 것처럼 그러니까 이야기를 하던데요.
사실은 뭐 국회 안건이라고 하는 것이 여야 합의로 그리고 의사 일정이라는 것이 여야 합의로 진행되는 것인데 이 사실은 본회의 일정이라고 하는 것이 그러한 것을 염두에 두지 않, 않고 어, 합의된 것이고 여지껏 아마 제 기억에는 여당의 원내대표 연설이 예정돼 있는 그 본회의에 장관의 해임 건의안을 음.
네. 음.
올렸던 적이 있는지 저는 어, 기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러시군요. 자, 윤석열 대통령 발언을 둘러싼 논란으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논란의 축은 그러니까 일단 사실관계에 대한 질문부터 좀 드려보고 싶은데요.
예,
이엑스엑스라고 하는 표현과 바이든이라는 표현, 이 두 가지 아니겠습니까? 이 두 가지가 있었느냐 없었느냐가 계속 논란이 되고 있는데 뭐 국민의힘 전체의 입장이든 아니면 의원님 개인의 입장이든 사실 판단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바이든에 대해서는 저는 분명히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음.
다만 지금 뭐 다른 단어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는 있지만 그것이 바이든은 아니다.
네.
그리고 전후 문맥을 따지더라도 바이든이 거기에 등장할 단어는 전혀 아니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음.
그리고 다만 앞부분에 있는 그것은 뭐 이렇게 잘 들리지 않고 저로서는 그 부분이 있었는지에 대해서는 정확한 판단을 내리기는 어렵습니다.
음. 음.
네.
어제 제이티비씨의 보도에 따르면 그 모 대학 연구소를 비롯해 세 곳의 그 음성 판독을 의뢰를 했는데 결과가 제각기 달랐다.
네.
이런 보도가 있었거든요.
네.
국민의힘에서 의뢰를 했다고 하던데 맞습니까?
뭐 국민의힘에서 의뢰했는지 정확하게 저희가 그것까지 모르고 있지만 지금 각각 결과가 다르게 나왔다는 것까지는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그래서 지금 이 보도에 대해서 그리고 민주당의 태도에 대해서 문제 삼고 있는 것입니다.
의원님 잠깐만요.
사실 네, 네.
그러면 제각각 달랐다라고 한다면 바이든이라는 표현은 없었다라는 것도 단정을 할 수가 없다라는 얘기로 연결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아까 말씀하셨지만 뭐 제 개인적인 의견을 물으셔서 여러 가지 저는 문맥이나 제가 반복해서 들었던 것을 기초로 말씀드린 것이고요.
음. 아, 개인, 개인 판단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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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알겠습니다. 엠비씨와 관련해서 질문을 드려야 되는데요. 지금 인터뷰가 이루어지고 있는 채널 또한 엠비씨이기 때문에 최대한 절제해서 제한적으로만 그 최대한 드라이하게 질문을 드리겠는데요.
네. 네.
지금 엠비씨에 대해서 뭐 예를 들어서 사장이든 부사장이든 보도본부장이든 와서 해명을 하라라는 요구도 있었고, 그다음에 조금 전에 의원님께서도 이제 표현을 쓰시면서 자막 조작으로 규정을 했는데 이런 목소리를 내는 근거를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네. 우선 이 사안은 매우 중대한 사안입니다.
네.
이 보도가 잘못 나갔을 경우에는 뭐 국격을 떨어뜨리고 국익을 해치고 한미 동맹에 위협을 가할 수도 있는 매우 중대한 사안입니다.
음.
그래서 보도에는 매우 신중을 기해야만 합니다.
음.
그리고 대통령실에서는 분명 사실관계가 확인될 때까지는 보도를 자제해 달라는 요청까지도 했습니다.
음.
그런데 엠비씨에서는 그러한 사실관계가 확인되기도 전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음성 전문, 음성을 분석하는 전문기관에서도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 지금 어떻게 들리는지에 대해서 확정하기 힘든데 엠비씨는 어떻게 그렇게 짧은 시간 안에 그것을 바이든이라고 단정을 하고 그렇게 어, 보도를 해서 사실은 이것이 결국은 그 보도로 인해서 후속 보도들, 보도들이 나오게 됐고 그 보도로 인해서 결국은 외신들의 밥상에 올라가게 된 것입니다.
음. 음. 네. 음.
그리고 지금 그것이 국제관계에 많은 영향을 미치고 대한민국 국격을 떨어뜨리는 결과가 됐습니다.
음.
이 보도가 그렇게 일 분 일 초를 다투는 시급한 내용이었는지에 대해서도 저는 매우 의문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들리는 대로 사실 확인도 하지 않고 자막까지 넣어서 그리고 마지막 영상 부분은 편집을 해서 어떤 일정한 객관성을 잃은 상태에서 방송한 것은 저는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추가 질문을 드리지 않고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의 판단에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의원님. 이번엔 정언유착 관련인데요. 조금 전에 진성준 의원은 이건 MBC 보도와 전혀 상관이 없다면서 시간대별로 당에서 어떻게 움직였는지까지 언급을 해주셨는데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저는 이제 그 부분하고 지금 자막을 통해서 방송한 것과 그것이 유출된 것은 저는 달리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저희 국민의힘에서도 누가 그것을 유출했고 어디에서 입수했는지는 저희들은 알지 못합니다.
네.
다만 그것이 기자 중 누군가가 유출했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객관적으로 충분히 추론할 수 있는 사항입니다.
음.
그런데 그 기자가 유독 민주당 관계자에게 그 내용을 전달한 것은 사실 확인을 위한 것도 아닐 것이고, 그리고 그것이 민주당에게 전달되었을 때 이것이 어떻게 활용되리라고 하는 것을 충분히 알면서 민주당 관계자에게 전달했다고 하는 것 자체는 그것은 특정 정파적 이익을 위한 것인데 그것이 예
어. 그러면 여기서 정언에서의 언이 엠비씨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기자를 의미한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시간이 다 돼서 짧게 요거 양곡관리법 있잖아요.
네.
조금 전에 진성준 의원은 사십오만 톤 매수하기로 한 정부의 결정은 잘한 결정이다. 다만 이게 올해만 아니라 내년 내후년에서 남아도는 쌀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걸 대비하려면 법을 개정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먼저 그렇게 중요하고 시급한 법안이라면 더불어민주당이 여당일 때는 왜 추진하지 않았는지 묻고 싶습니다.
음,
남아도는 쌀을 다 어, 정부가 매입해야 된다고 한다면 결과는 뻔합니다. 농민들은 쌀 재배할 때 전혀 가격이나 이런 것들을 고려하지 않고 쌀 재배를 할 거고, 그러면 쌀 재배, 재배 면적은 늘어날 거고 쌀의 물량이 남는 어, 양은 계속해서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알겠습니다. 음,
그럼 그 재정적인 부담, 그리고 정부는 지금 쌀 외에 다른 타 작물에 대해서도 어, 전혀 그 다양화하면서 농업의 방향을 앞으로 바꿔가야 되는데, 결국은 그런 앞으로의 우리 농업에 나아갈 방향과도 결국은 상충되게 되는, 네.
알겠습니다. 음. 안 맞는다? 음, 알겠습니다. 시간이 다 돼서 이렇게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의원님.
네, 네.
네, 국민의힘의 원내대변인을 맡고 있는 장동혁 의원이었습니다.